자, 이번 시간에는 자가면역 중에서 저번 시간에는 한열로 오는 것을 말씀을 드렸죠. 그 대표적인 게 류머티즘, 그리고 이제 그 루푸스라든가 갑상선 기능 항진증도 마찬가지예요. 그다음 그런 것은 한열로 오는데 그 한열에 초점을 맞춰서 해나가시면 될 겁니다. 그 갑상선 쪽은 한열로 오는 경우가 많고, 그러면서 또 조습으로 오는 경우도 들어있어요. 들어있기 때문에 그건 조금 더 정밀하게 판단을 하실 필요가 있고요. 자, 조습으로 오는 경우, 예. 건조한 것과 습한 것의 균형이 무너졌다는 얘기죠. 이것은 뜨거운 화와 식히는 태양한수의 불균형으로 오는 것이고, 그리고 위에 것은 또 내적인 스트레스로 인한 그런 거, 그 공포심에 또 오랫동안 시달렸다든가 어떤 그런 스트레스적인 면이 굉장히 강합니다. 근데 이 조습 같은 경우는요, 이것의 가장 큰 원인은 뭐냐면은 잘못된 습관이에요. 습관. 예, 특히나 식습관, 예, 이런 걸로 인해서 오는 경우가 많고, 그 다음에 이 한열 같은 경우에는 신경계통이라든가 내분비 호르몬 계통에 주로 많이 작동을 한다면은, 이 조습의 경우는요, 가끔은 호르몬 계통도 있습니다. 예, 인슐린을 분비하는 췌장의 어떤 그 자가면역에 관한 문제, 이런 것들. 그 다음에 갑상선도 한열로 오는 스트레스가 굉장히 크지만은 이것도 마찬가지로 갑상선에서 분비되는 호르몬 계통의 문제로 또 오는 조습과 연관되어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것들은 경계점에 있는 것은 구분하실 필요가 있고, 이 조습 같은 경우에는 그야말로 잘못된 습관들, 그러니까 이제 밤늦게 뭐 고기 종류나 이런 것들을 많이 먹는다든가, 그 다음에 장에 해로운 어떤 그런 걸 많이 먹는다든가, <clears throat> 그 이제 주로 이 양명조라는 것은 소화기나 특히 족양명 위와 뭐예요? 수양명 대장이죠. 양명이잖아요. 그 다음에 습은 태음습입니다. 그러니까 비태음습, 그 다음에 수태음습. 그러니까 비태음습 같은 경우는 어떤 경우가 되게 많습니까? 당뇨죠, 당뇨. 그러니까 췌장의 문제로 많이 옵니다. 예. 그 다음에 또 뭐냐? 궤양성 대장염, 클론병, 이런 식으로 장기관에서 나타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조습은 주로 보면은 림프 시스템의 문제가 많다. 림프순환 장애로 인해서 발생이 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폐 같은 경우는 어때요? 수태음습이 마르잖아요. 예, 마르면은 폐 자체는 촉촉하게 점맥질이 있어야죠. 과다해버리면은 또 뭐가 일어납니까? 비염인데 습성 비염으로 콧물이 줄줄 내려오는 습성 비염이 또 나타나기도 하고, 또 바짝 마르면은 코가 건조해지는 비염이 와요. 그러면서 또 폐가 마르면은 음이 허해졌다 그러죠. 그래서 화가 동한다 그러죠. 그걸 음허 화동이라 그러죠. 그게 대표적인 게 뭡니까? 결핵입니다. 예. 그런 경우. 그리고 요즘같이 코로나 때도 마찬가지죠. 바이러스 감염되면, 호흡기로 감염이 되면은 이제 폐가 건조해지기 시작하고, 그 다음에 이제 간에서 지나치게 뭐가 많이 분비가 돼요? 면역 활성인자, 사이토카인이 과다하게 분비되면은 사이토카인 폭풍이 일어나서 폐에 과다하게 과면역 반응이 일어나면은 폐가 섬유화되죠. 예, 이것도 바로 태음습의 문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가면역의 영역을 엄청나게 많은 부분을 갖다가 병증으로 넣을 수는 있겠지만은 원리는 딱 이렇게 가려진다. 예. 두 개 다 이 조절에 문제가 발생이 돼서 정상적인 면역 작용이 일어나지가 않고, 그래서 자기와 비자기를 구분하지 못하는, 그래서 정상세포를 공격하는, 그죠? 그러한 현상이 벌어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어쨌든 조습으로 일어나는 부분에서는 제일 주안점을 둬야 될 게 이겁니다. 림프액을 생성하는 것은 태음습이 하는 일이에요. 수태음 폐금경이나 족태음 비토경이 생성을 하죠. 그게 바로 림프액입니다. 예, 앞쪽에 경맥편에 보시면 자세하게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림프액은 생성이 되어서 공급을 해줘요. 그런데 그것은 어디로요? 회수가 돼야 되죠. 그 회수하는 에너지가 바로 양명조죠. 그게 수양명 대장경에서는 족태음 비태음습을 회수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수태음 폐는 족양명 위경, 그러니까 위장에서 흡수를 하는 거예요. 회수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림프절을 림프관을 타고 다시 또 쇄골하 정맥으로 들어가지요. 예, 그러한 시스템, 하나의 lymphatic system에서 경맥의 부조화로 인해서 발생되는 그러한 과면역 반응이 바로 습성으로 생기는 자가면역 질환입니다. 이렇게 전제를 밝혀두지 않으시면은, 구분하지 않으시면은 사실은 손도 못 댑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우리가 림프 순환이 안 돼서 제대로 되지 않아서, 특히나 회수가 되지 않으면은 가장 많이 발생하는 그 병증이 뭐냐? 호치킨, 비호치킨 림프암입니다. 예. 그리고 모든 암 환자들 한번 보십시오. 림프절이 다 부어 있어요. 특히 이하, 이런 목 밑에, 그 다음 목 주위에 여기가 불룩불룩, 예, 콩알만하게, 때로는 호두알만하게 이런 식으로 림프절이 부종이 군데군데 있죠. 이하에도 생길 수가 있고, 그 유방암 검진할 때도 사실은 림프절 부종을 하는 것도 있고, 또 조직에 이제 뭐가 혹 같은 게 있으면 만져지는 거죠. 근데 사실은 림프절을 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습성으로 오는 경우는 암 환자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것도 촉진으로 해서 잘 가려줘야 되는데, 이런 경우에는 회수가 잘 안 돼서 일어나는 경우예요. 회수가 잘 안 돼서 일어나는 경우. 근데 림프 회수보다도 림프 생성이 부족한 경우는 되게 그 진단이 쉬워요.
어떠냐? 이 사람들은 살이 안 찝니다. 물론 마르면서도 림프절이 부어 있는 사람들도 있죠. 있는데 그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뭐 결핵이라든가, 그죠? 그런 어떤 그 증상이 뚜렷하게 나타납니다. 변비도 보면은 이런 사람들은 건성변비, 바짝 마른 막 염소똥같이 단단하게, 예, 막 관장을 해서 하든가 막 후벼 파야 될 정도로 그런 어떤 그 점액이 부족하니까요. 예, 그런 어떤 증상들을 보입니다. 근데 그러니까 림프의 공급이 적어서 오는 그 양명조가 과다해서 오는 그런 자가면역은 별로 없어요. 오히려 림프액은 정상적으로 공급이 되는데 회수가 안 돼서 정체가 일어나죠. 그 속에서 이제 부패가 되고, 예, 세균들이 증식하고 막 난리가 나는 겁니다. 예, 그런 속에서 오는 그 문제가 많다. 근데 특히나 이 궤양성 대장염이나 당뇨는 딱 보세요. 잘못된 식습관, 그 다음에 잘못된 생활습관이 크게 좌우를 하는 겁니다. 특히나 궤양성 대장염 같은 경우, 클론병 같은 경우에는 장누수 현상이 100% 그거는 따라 들어오기 때문에 장누수가 발생이 된다는 것. 예, 장누수는 아시죠? 장의 점막세포가 단단하게 결합이 되지가 않고 다 벌어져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이 사이로 장내 유해 독소나 그 다음에 유해 세균의 어떤 그런 그 독성 물질들이 그 속으로 들어가게 되고, 그것은 또 모세혈관을 타고, 예, 간으로도 퍼지고 전신에 퍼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장누수가 얼마나 위험한 건지 이제 알게 될 겁니다. 그 앞쪽에도 다 이런 여기에 관계된 그 영상들이 있으니까 참고를 해 보시고, 그래서 림프절이 이하에 만져진다, 예, 촉진이 된다. 그럴 때는 대장정격입니다. 예. 그러면서도 또 소화기에 문제가 발생이 된다든가 자꾸 체증이 일어난다든가 이럴 때는 대장정격에 플러스 족양명 위경의 임업과 함곡이죠. 요거를 사해주죠. 그러면은 두 가지 양명의 경맥 에너지를 동시에 사용하는 거죠. 예, 이것과 더불어서 트랜스팩트를 같이 겸해주고, 그리고 습성에는요, 고농도 또는 뭐라고 얘기할까요? 고기능성의 유산균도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런 것도 필요한데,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경험상으로는 마치현이죠. 마치현. 우리 보통 흔히 쇠비름이라고 얘기하죠. 그 효소를 제대로 담궈서 썼을 때, 예, 그리고 최소한 3년 이상은 좀 제대로 발효시켜서 제대로 만들어져야 약성을 가집니다. 예, 그래서 마치현을 쓰실 수 있다면 같이 그 효소를 겸한다든가 그렇게 해서 해보시면은 상당히 좋은 결과를 얻으실 겁니다. 당뇨도 의외로 잘 들어요. 예. 그런데 이렇게 말씀드리고 나면 당장 뭔가 해결될 것 같이 생각해요. 그러면 안 돼요. 꾸준하게 해나가야 됩니다. 꾸준하게.